오늘 말씀은 예레미야 이십이 장 십 절부터 십구 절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봉독하겠습니다. 너희는 죽은 자를 위하여 울지 말며 그를 위하여 애통하지 말고 잡혀간 자를 위하여 슬피 울라. 그는 다시 돌아와 그 고국을 보지 못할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유다왕 요시야의 아들 곧 그의 아버지 요시야를 이어 왕이 되었다가 이곳에서 나간 살룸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그가 이곳으로 다시 돌아오지 못하고
잡혀간 곳에서 그가 거기서 죽으리니 이 땅을 다시 보지 못하리라.
불의로 그 집을 세우며 부정하게 그 다락방을 지으며 자기의 이웃을 고용하고 그의 품삯을 주지 아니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그가 이르기를 내가 나를 위하여 큰 집과 넓은 다락방을 지으리라 하고 자기를 위하여 창문을 만들고 그것에 백향목으로 입히고 붉은 빛으로 칠하도다.
내가 백향목을 많이 사용하여 왕이 될 수 있겠느냐. 내 아버지가 먹거나 마시지 아니하였으며 정의와 공의를 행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때에 그가 형통하였었느니라.
그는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변호하고 형통하였나니 이것이 나를 앎이 아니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네 두 눈과 마음은 탐욕과 무죄한 피를 흘림과 압박과 포악을 행하려 할 뿐이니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유다의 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무리가 그를 위하여 슬프다 내 형제여 슬프다 내 자매여 하며 통곡하지 아니할 것이며 그를 위하여 슬프다 주여 슬프다 그의 영광이며 하며 통곡할지 할지도 아니할 것이라.
그가 끌려 예루살렘 문 밖에 던져지고 나귀같이 매장함을 당하리라.
아멘.
아멘.
어, 오늘 말씀에 보면 예레미야가 그 두 아들, 요시야 왕의 두 아들에 대해서 예언을 말씀을 하고 있죠. 어, 요시야 왕은 유다의 십육 대 왕입니다. 여덟 살에 왕이 올랐어요. 그래서 예루살렘에서 삼십일 년간 통치를 했습니다. 이 요시야 왕에 대해서는 열왕기하 이십이 장 이 절에 그를 이렇게 평가해요. 요시야가 여호와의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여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길로 행하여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였더라. 이 요시야 왕은요, 정직한 왕이었습니다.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사람이었어요. 성전을 수리하다가 그 율법책을 발견한 걸 알고 그것을 들었어요. 듣고 옷을 막 찢습니다. 회개했어요. 백성들에게 그 율법의 말씀을 들려주고 유월절을 다시 회복하고 이방의 신전들을 다 무너뜨리는 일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굉장히 신실했던 이 요시야 왕이에요. 이 요시야 왕이 오늘 본문에 십오 절에도 그를 이렇게 평가합니다. 정의와 공의를 행하지 아니했느냐. 예. 하나님 앞에만 신실한 게 아니라요, 정의와 공의를 행했어요. 사람들에게도.
그런 아주, 어, 정말 전무후무한 그런 왕입니다. 근데 이 요시야 왕이 어, 므깃도 전투에 나가서 애굽 군인이 화살에 쏜 것에 맞아서 죽어요. 그래서 요시야 왕이 장례식에 유다나 예루살렘의 모든 백성들이 아주 슬픔에 빠졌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예레미야가 오늘 하나님 예레미야를 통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십 절에 한번 볼까요? 너희는 죽은 자를 위하여 울지 말며, 여기서 죽은 자 요시야 왕이에요. 울지 말며 그를 위하여 애통하지 말아라. 잡혀간 자를 위하여 슬피 울래요. 여기서 잡혀간 자는 누굴 얘기할까요? 이 요시야 왕이를 죽은 거에 대해서 슬퍼하지 말고 잡혀간 자를 위해서 슬피 울라는 거예요. 이 잡혀간 자는요, 요시야 왕의 넷째 아들인 살룸 왕이에요. 이 살룸 왕은 아버지 요시야 왕이 너는 이제 평강이야, 넌 완전함이야, 이런 아주 귀한 이름을 지어줬는데 평강과 거리가 멀어요. 아버지처럼 하나님을 잘 신실하게 믿지 않았습니다. 스물세 살에 왕에 딱 올랐는데 아버지랑 똑같이 어, 반애굽 정책을 지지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애굽의 바로 느고 왕의 눈에 가시거리죠. 그래서 삼 개월밖에 통치를 못했습니다. 그런데다가 바벨론의 포로로, 아니, 애굽의 포로로 잡혀가서 그곳에서 외롭게 쓸쓸하게 죽어요. 우리가 이 살룸 왕에 대해서 그 여호아하스라고 더 익히 알 거예요. 이 바로 느고 왕이 왕명을 지어준 거예요. 이 여호아하스가 죽고 나서 그의 형인, 둘째 형인 여호야김 왕이 스물다섯 살에 왕을 이어받습니다. 근데 이 여호아스가, 이 여호야김이 왕이 된 거는요, 아버지 요시야 왕과 동생 여호아스와 달리 친애굽 정책을 펴요. 그러니까 애굽 왕이 볼 때는 너무 좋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여호야김이 통치 기간이 깁니다. 동생에 비해서 십일 년간 통치를 했어요. 백성들에게 액수를 정해주고 은과 금을 가져와서 애굽에게 계속 조공을 바쳐요. 애굽만 의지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아요. 그러다가 바벨론이 공격해 온 건지도 모르고 계속 애굽만 의지하다 결국에 바벨론에 의해서 포로가 되고 무너집니다. 이 여호아스도 하나님의 보시기에 악한 왕이었어요. 우리아 선지자를 죽이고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 그 두루마리를 면도칼로 베어요. 베고 하루 불에다 그걸 불태웁니다. 성경책을 아주 갈기갈기 찢어서 불에 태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보시기에 이 여호야김도 악한 왕이라고 평가받고 있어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여호야김 왕이 하나님의 보시기에 어떤 죄를 범했는지 십칠 절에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나 내 두 눈과 마음은 탐욕과 무죄한 피를 흘림과 압박과 포악을 행하려 할 뿐이니라. 예. 여호야김 왕은요, 아버지 요시야 왕처럼 정의와 공의를 행하지 않았습니다. 압박과 포악에 그걸 행했어요. 길로 갔습니다. 여호야김 왕 안에 마음 가운데 은밀하게 숨겨졌던 건 뭐냐면 탐욕이라는 무서운 죄예요. 오늘 저는 이 탐욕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좀 더 깊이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이 탐욕이라는 건요, 지나친 욕심이죠. 만족이 없는 거예요. 끝이 없는 거예요. 이 탐욕을 바다로 표현하면요, 강물이 아무리 물이 들어와도요, 만족할 수 없는, 채울 수가 없는 거예요. 이 탐욕을 영어로 뭐냐면 avarice입니다. Avarice. 이 스펠링 뒤에 뒷글자 보면 아이스예요. 아이스. 얼음처럼요, 감각을 잃어서 차갑게 감각을 잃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도로시 세이어즈는 이 탐욕을 차가운 마음의 죄라고 표현했어요. 이 여호야김 왕은 차가운 사람입니다. 냉랭한 사람입니다. 무정한 사람이에요. 십삼 절부터 십오 절 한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불의로 그 집을 세우며 부정하게 그 다락방을 지으며 자기 이웃을 고용하고 그의 품삯을 주지 아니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그가 이르기를 내가 나를 위하여 큰 집과 넓은 다락을 지으리라 하고 자기를 위하여 창문을 만들고 그것에 백향목을 입히고 붉은 빛을 칠하도다. 내가 백향목을 많이 사용하여 왕이 될 수 있겠느냐? 내 아버지가 먹거나 마시지 아니하였으며 정의와 공의를 행하지 아니하느냐? 그때에 그가 형통하리라. 예, 여호야김 왕은요, 백성들에게 은과 금을 걷어다가 조공을 바치죠. 백성들은요, 경제가 열악하니까 허덕입니다. 근데 이 여호야김은요, 백성들의 그 가난한 마음, 고통받는 것을요, 공감을 전혀 못해요. 오직 자기의 성공, 아니 그 권위를 위해서 불의와 부정을 행하면서 큰 집과 넓은 다락방을 짓는 일만 하고 있어요. 이 건축을 해러 온 사람들에게 품삯도 주지 않죠. 이게 탐욕을 가진 사람의 특징이에요. 자기는 호의호식합니다. 누립니다. 근데 가난한 백성들의 그 마음을 모르는 사람이 탐욕을 가진 사람의 특징이에요. 사람을 도구로 삼고 수단을 삼아서 자기의 권위를 내고 존재를 증명하려고 하는 사람이 탐욕을 가진 사람의 특징입니다. 사회 철학자 에리 프롬은요, 탐욕이 강한 사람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소유 양식의 삶을 산다. 이 말은요, 이 탐욕이 강한 사람들은 이 소유, 물질을 가지고 자기를 자꾸만 정체를 드러내려고 그래요. 나는 이 집에서, 이런 집에서 살아. 나는 이런 자동차를 가지고 있어. 나는 이런 학교를 나왔어. 자꾸만 그것을 가지고 다른 사람에 증명하려고 해요. 그뿐만 아니라요. 사람 간의 관계 가운데서도 그 사람이 나에게 얼마나 도움이 될까? 내 소유에 얼마나 어떤 영향을 줄까? 그런 거로 계산하고 사람을 교제합니다. 나에게 전혀 유익이 되지 않으면 끊는 거예요. 사람에 대한 존재로서의 대하기보다는 사람을 도구로 삼고 수단 삼고 소모품으로 여기는 거예요. 이게 탐욕을 가진 사람의 특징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안에도 다 탐욕이 있는데 이 탐욕이 근본적인 원인이 뭘까요? 사람들이 왜 더 가지려고 할까요? 두 가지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요, 우리 안에 있는 그 불안함 때문에 자꾸만 물질로서 채우는 거예요. 안정감을 얻기 위해서. 그래서 에바그리우스는 탐욕이라는 그 마귀가 우리 사람 마음 가운데 불안함을 계속 심어준다고 조종한다고 얘기해요. 남은 긴 노년기, 일할 수 없는 상황, 예측할 수 없는 흉년, 병, 빈곤에 쓰라린 현실, 필요한 것을 남에게 의지하게 되는 처참함, 이런 것들을 계속 심어줍니다. 그러면 사람이 어떻게 불안하잖아요. 그래서 더 가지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나에게 안정을, 안정감을 누리려고 하는 거예요. 채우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은 더 많이, 큰 이런 단어를 좋아해요. 그것을 통해서 나를 증명하고 나를 지켜줄 거라고 믿어요. 이런 물질이 우리를 일시적으로 만족을 줄 수 있지만 영원히 채울 수가 없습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에 보니까 어리석은 부자가 나오죠. 이 부자의 밭이 소출을 얻었습니다. 근데 곳간에 누르려고 했는데 곳간이 좁아요. 아, 이걸 어떻게 할까? 그래서 큰 곳간을 짓습니다. 곡식을 채우고 소출을, 곡물을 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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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았습니다. 그걸 보면서 너무나 흐뭇해하는 거예요. 행복하는 거예요. 야, 이제는 평안히 즐기자. 내가 이제 먹고 마시자. 그래요. 그것을 보면서 너무나 기뻐하는 거죠. 그때 예수님이 어리석은 부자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이 어리석은 자는요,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 이 재물을 의지했어요. 이 재물을 통해서 나에게 이 불안함을 채우려고 했던 거예요. 이게 우상입니다. 우상은요, 내가 좋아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것을 통해서 나의 불안함을 채우려고 하는 거야. 나의 만족하는 거예요. 내가 기쁨을 얻으려는 거예요. 하나님보다도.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냐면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말아라. 이 물질 자체는 우상이 아닙니다. 그것을 탐하고 그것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과 더 의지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의 탐심은 우상숭배라고 그러잖아요. 물질을 지나치게 사랑하면 하나님을 떠난다고 했습니다.
이 어리석은 부자는 이 하나님보다 물질을 더 소유하고 하지 않은 거예요. 그는 영원히 만족을 주지 못합니다. 오늘 밤에 지금 이 순간에도 하나님이 가져가려면 가져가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데려가면 되는, 다 두고 가야 되는 거예요. 영원히 우리를 지켜줄 수가 없습니다. 사람들이 왜 탐욕을 자꾸만 채우려고 하느냐? 두 번째 이유는요, 내적 결핍 때문에 그래요. 서울대 명예교수이며 정신분석가이신 정도원 교수님은요, 탐욕의 뿌리에 대해서 이렇게 언급했습니다. 어린 시절 충족되지 않았던 그 배고픔에 대한 심리적인 복수로 탐욕스러움을 설명한대요. 그러니까 어린 아기가 엄마의 젖을 뗄 때 그 굶주림과 불안함 때문에 탐욕을 이어진다는 거예요. 이거는 사회적으로 심리적으로 정의하는 내적 결핍이라면요, 성경에서는 우리를 내적 결핍, 왜 자꾸만 탐욕을 부리는가? 근본적인 죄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한 분으로는요, 에덴 동산에서 충만했어요. 부족한 것이 없었습니다. 안전했습니다. 그런데 선악과를 따먹고 나서 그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단절됐어요. 그 결핍에서 오는 거를 자꾸만 사람들은 채우려고 합니다. 인정으로 채우려고 하고, 칭찬으로 채우려고 하고, 물질로 채우려고 하고, 어떤 사람은 사랑으로 채우려고 하고, 사람으로 채우려고 하고, 음식으로 채우려고 하고, 그것이 우리를 일시적으로는 만족을 채워주는 것 같아요. 그러나 영원히 채워줄 수 없다는 거예요. 우리 한번 전도서 오 장 십 절 말씀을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은을 사랑하는 자는 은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풍요를 사랑하는 자는 소득으로 만족하지 아니하니 이것도 헛되도다. 예. 이 전도서를 쓴 사람은 솔로몬입니다. 솔로몬은 우리가 생각할 때 부귀 영화를 누렸던 사람, 돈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근데 은으로 만족하지 못한다는 헛되다고 말해요. 사람은요, 이 물질로 우리의 내적인 결핍을 채울 수가 없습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진 영적인 존재라는 거예요. 신명기 팔 장 삼 절에 보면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살아가야 하는 존재라는 걸 알려줘요. 사람은 떡으로만 사는 존재가 아닙니다. 하나님 한 분으로 우리 이 내적인 결핍이 채워지는 거예요. 이 공허함을 채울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관계를 회복을 통해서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내적인 결핍과 그 목마른 자들에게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에서 삼십팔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명절 끝날 곧 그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하시니라. 누구든지 목마른 사람은 다 나오래요. 인정에 대한 목마름, 칭찬에 대한 목마름, 소유에 대한 목마름, 성공에 대한 목마른 사람은 다 오라는 거예요, 주님께.
와서 나를 마시라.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을 통해서 생수의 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내 마음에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기쁨이 흘러나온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만나지 않으면요, 그 이전에는 다른 것들을 다 붙듭니다. 의지합니다. 그것을 나를 채워줄 거라고 믿습니다. 하지만 이 예수님을 믿고 마음으로 믿는 사람은요, 만난 사람은요, 그 다른 것이 눈에 들어오지 않아요. 만족, 예수님으로 충분합니다. 저는 여러분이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를 원합니다. 이 성경에서 이 탐욕을 물리치는 그 방법을 여러 가지 성경에 나와 있는데요. 그것을 소개하려고 해요. 빌립보서 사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을 보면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 처할 줄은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그래요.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에게요, 자족하라고 얘기해요. 탐욕은 가지려고 하는 거잖아요. 근데 자족은 현재 삶에 만족하라는 거예요. 교부 크리소스토무스는 진정한 부자에 대해서 이렇게 정했습니다. 재물을 많이 가진 사람이 아니라 재물에 욕심을 부리지 않고 만족하는 사람이고, 정말 가난한 자는 재물이 부족한 사람이 아니라 욕심 때문에 좀처럼 만족이 없는 사람이다. 그러니까 진정한 행복, 풍요한 삶은요, 소유의 양이 아니라는 거예요. 만족이라는 거예요. 내가 덜 가졌더라도 이것에 만족하면 행복한 거예요. 많이 가졌더라도요, 이것에 만족하지 못하면 불행한 것입니다. 남과 비교해서요, 내가 덜 가졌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걱정하고 염려하는 거거든요. 찬송가가 중에 이런 찬양 있죠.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하나님이 주신 그 복을 세어보고 그것을 알 때 감사가 나오는 거죠. 근데 그것을 만족하지 못하고 없는 복을 바라보니까 불평하는 것입니다. 탐욕을 물리칠 수 있는 거 하나, 자족하는 삶이에요. 탐욕을 자꾸만 모으는 거죠. 더 가지려고 하는 거죠. 삶을 단순하게 살라고 리처드 포스터가 얘기해요. 그러면서 한 가지 실제적인 방법을 우리에게 제시하는데 뭐냐? 뭐냐면요. 예를 들어서 쇼핑을 갔습니다. 물건을 사기 전에 하나님께 물어보래요. 하나님, 이것을 하나님 사야 될까요? 하나님 기뻐하세요? 하나님 좋아하시나요? 물어보고 소비하라고 해요. 우리가 쇼핑을 나가면요, 충동 구매할 때가 있어요. 집에도 있는데 다른 사람에 의해서, 분위기에 의해서 또 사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자꾸만 또 채우려고 해요. 근데 나중에는 아, 이게 쓰레기가 됩니다.
물건을 살기 전에 하나님께 물어보면 하나님 정말 기뻐하시나요? 하나님 좋아하시나요? 이렇게 단순한 삶으로 살아가라고 합니다. 그리고 성경에서 이런 탐욕을 물리칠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을 더 나누면 나눔이에요. 누가복음 십일 장에 보니까 한 바리새인이요, 예수님을 집을 초대해서 초대했습니다. 그래서 같이 밥을 먹는데 예수님이 손을 씻지 않고 식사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바리새인이 이상하죠. 이상하게 여겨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그 바리새인에게 뭐라고 하냐면, 겉을 깨끗이 하는 것도 깨끗하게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너희 마음 안에 악독과 탐욕이 가득하다고 얘기해요. 그러면서 중요한 말씀을 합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사십일 절에 그러나 그 안에 있는 것으로 구제하라. 그리하면 모든 것이 너에게 깨끗하리라 그래요. 너희 안에 있는 그 욕심들, 소유하고 하는 그 욕심들을 나눠주라는 거예요. 구제해주라는 거예요. 섬겨주라는 거예요. 우리는요, 섬기고 베풀고 구제하면요 없어지는 줄 알잖아요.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성경은 굉장히 역설적으로 얘기해요. 누가복음 육 장 삼십팔 절에 보면 주라 그리하면 너에게 줄 것이니 곧 후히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이라. 주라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더 채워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는 거예요. 이거 하나님께 꿔드리는 거라고 성경이 말해요. 잠언 십구 장 십칠 절에 보니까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여호와께 꾸어드리는 것이니 그의 선행을 그에게 갚아주시리라. 구제하고 섬겨주면요, 하나님께서 선행을 갚아주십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요, 자꾸만 움켜쥐려고 합니다. 절약하는 거 중요합니다. 그러나 너무나 인색한 거예요. 남에게 베풀고 섬겨주는 일에, 구제하는 일에. 그렇다고 해서요, 잘 부자가 됩니까? 우리 다 경험했잖아요. 돈 이상하게 쓸데없는 곳에 소비가 돼요. 나가버려요. 이 물질을 지켜주고 물질을 벌게 할 수 있는 것도 하나님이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이웃들을 섬기고 구제할 때 하나님이 더 갚아주십니다. 이번 주 수요일 날 그 씨비에스 새롭게 하소서에 그 예수 향남교회 정갑신 목사님께서 출연하셔서 간증하셨거든요. 이 정갑신 목사님께서 어린 시절에 아버지로부터 굉장히 인정을 받고 싶어 했어요. 근데 아버지가 되게, 어, 묵뚝뚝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이 칭찬받지 못하고 인정받지 못한 이 내적인 결핍이 있었어요. 그래서 부목사를 안산 동산교회에서 하다가 서울에, 어, 이제 청빙을 받아서 담임 목사로 갔습니다. 근데 목사님이 이제 가서 막 젊은 사람들이 모이고 막 성, 성장을 하는 거예요. 근데 목사님이 인정과 그 칭찬에 대한 결핍이 있잖아요. 그래서 사람들로부터 모두 다 인정받고 싶어 하는 거예요.
와, 우리 목사님 대단하다. 우리 목사님 부임하고 성장했다. 우리 목사님 정말 멋지다. 이런 말을 다 듣고 싶은 거예요. 모든 성도들한테. 근데 교회는요, 목사님과 생각이 다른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그걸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불만을 갖고 밤잠을 잠을 자지 못하다 우울증에 걸렸어요. 그래서 목사님이 자꾸만 내 안에 이런 결핍대에 올라와서 이걸 어떻게 할까 하다가 하상에다 개척을 했는데, 개척을 했는데요, 또 사람들이 몰려옵니다. 그랬더니 마음 안에 성공에 대한 디엔에이, 성장에 대한 디엔에이가 스멀스멀 또 올라와요. 그래서 목사님이 고민하다가 아, 이러면 안 되겠다. 그래서 분립을 개척을 합니다. 현재까지 여섯 곳을 분립교회 해줬어요. 이 성장보다 성숙을 지향했고 교회가 교회를 낳는 교회를 했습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요, 얼마나 성공하고 싶습니까? 증명해 보이고 싶잖아요. 그런데 그것을 나눠주고 구제하고 하는 거예요. 그것을 통해서 기쁨이 있다는 것입니다. 탐욕으로 그 가득한 여호야김의 그 결말은 어떻게 됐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떠난 그 백성의 최후는요, 이렇게 되었습니다. 십팔 절부터 십구 절 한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유다의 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무리가 그를 위하여 슬프다 내 형제여, 슬프다 내 자매여 하며 통곡하지 아니할 것이며, 그를 위하여 슬프다 주여 슬프다 그 영광이여 하며 통곡하지도 아니할 것이라. 그가 끌려 예루살렘 문 밖에 던져지고 나귀같이 매장함을 당하리라. 예. 여호야김이 죽었을 때요, 백성들이 슬퍼하지 않아요. 여호야김 아버지 요시야 왕이 죽었을 때는 유다 백성과 예루살렘 백성 모든 백성이 슬퍼했습니다. 예레미야도 애가를 불렀어요. 근데 여호야김이 죽었을 때는요, 사람들이 슬퍼하는 사람이 없어요. 너무 안타깝죠. 하나님이 보시기에도 악을 행할 뿐만 아니라 사람들에게도 정의와 공의를 행하지 않았습니다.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돌보지 않았습니다. 사람에게도 덕을 끼치지 않았어요. 이 탐욕에 가득 찬 이 여호야김의 끝은요, 비참한 죽음뿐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호야김 왕만 탐욕이 있을까요? 우리 안에 탐욕이 없습니까? 우리 다 있잖아요. 이 물질이나 이 소유 앞에서 형제와 친구와 동료들에게, 동료들 앞에서도 우리가 사랑을 배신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것을 차지해서 부정을 저지르고 불법을 행하지 않느냐는 거예요. 이 물질로 사람을 바라보고 사람을 도구로 삼고 수단으로 삼지 않습니까? 나에게 어떻게 하면 저 사람이 내게 도움이 될까? 그 탐욕의 눈으로만 바라보지 않느냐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요, 오늘 본문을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사랑하는 아들아, 딸아, 너가 나를 아는 것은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사랑하는 거야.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지 않는 거야. 하나님을 아는 건요, 하나님께 칭찬받고 하나님이 정말 사랑하는 건요, 정의와 공의예요. 어떤 내가 소유가 많이 있어서 하나님 사랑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사랑하는 거예요. 덕을 끼치는 거예요. 봉사하고요, 나눠주고요, 섬겨주는 거예요. 탐욕이 아닙니다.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봉사하고 섬겨주고 나눠주고 구제해주고 이웃들을 사랑하고 형제를 사랑하는 이런 진정한 가치로 행복한 삶을 살아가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오늘 들은 말씀을 가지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주여 한번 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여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오늘 들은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정말 하나님 아버지, 우리 속에도 하나님 아버지 탐욕이 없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여 깊이 들여다봅니다. 하나님 욕심을 부리고 정말 남보다 잘되고 남보다 성공하고 하나님 그러고 하려고 하는 마음이 없지 않나요? 더 가지려고 하는 마음이 없지 않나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정말 예수님이 기뻐하는 대로 하나님이 기뻐하는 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을 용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것을 나눠주고 섬겨주고 구제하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여, 그 불의와 아버지 하나님이여 거짓을 따라가지 아니하고 진실과 정직을 따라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요시야 왕을처럼 정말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 뜻대로 하나님 아버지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아버지 하나님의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여호아스 왕 여호야김의 길로 가지 않기를 원합니다. 정말 어리석음의 길을 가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떠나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 것을 나눠줌으로 하나님 모든 이 땅에 하나님의 사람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지금도 목말라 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들에게 예수님 한 분으로 하나님 아버지 충분하다는 걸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 아버지 그 기쁨을 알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들이 의지했던 것들을, 우상들을 다 헛것이라는 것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정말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우리가 주님 말씀대로 살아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과 감화와 어, 은총 아래 하나님 오늘 말씀을 들은 우리 모든 지체들 머리 위에 성령님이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